위 징계 사유에 따라 윤리위원회는 당선인 양정숙에게 당규 제16조 1항 1호에 근거하여 제명을 의결합니다. 또한 허위자료 제출 의혹, 검증 기만 사항, 세금 탈루를 위한 명의신탁 의혹건은 현행법에 위반될 소지가 있어 최고위원회에 형사고발을 건의하는 바입니다.
예, 저는 일단은 제가 민주당 출신이니까 민주당하고 합당하는 게 한 뭐 보름 정도 후면은 뭐 합당할 것 같으니까요. 일단 민주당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좀 의논해서.